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카톡? 아니, 선아 보고 그렇게 하라 그래. 뭔데 연락하냐고, 네가.
아니, 그러니까
뭘 친해지냐고.
선아한테 너가 계속
아, 이게 오류 고쳐졌네.
어. 내가 니랑 왜 친해져야 돼, 이래, 그래. 응?
왜 친해져야 될까?
너 같은 새끼가 선배라는 게, 막 이러면서 얘기해. 쪽쪽.
야, 이제 여기까지만 돼도 브론즈 안 보인다. 이제 슬슬 골드가 좀 보여야 하려면 점수 좀 많이 올려야 할 텐데. 근데 브론즈는 안 보인다.
모하비 트렁크에 묶어놓으라 그래.
어이 겐지, 네가 아무리 빨라도 총알보다 빠를 순 없어.
정말 그런지 한번 보겠네.
공격 시작까지 30초.
아이, 친구들, 언제까지 계속 서 있기만 할 텐가.
유령왕.
영광이 우리를 기다린다네. <laughs> 마음을 비우고 눈앞의 임무에 집중해. <clears throat>
파이팅.
거점을 공격해.
4, 3, 2, 1. 공격을 시작합니다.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거점을 차지하자.
아, 렉 걸려, 짜증나. 들어가자, 바로. 루시우, 정면. 컷. 디바 개피. 심해, 심해.
아, 저 맥크리 앞에 메이를 잡지.
영웅은 죽지 않아. 대가를 치를.
마이크로 온라인 뱅킹 번호도 <laughs> 들었는데, 아 진짜?
거점 가, 먹어.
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.
힐이라는 걸 주질 않는데? 다 어디 있는 거야? 다 따로따로 나오는데? 아, 이 판은 애들 다 따로따로 논다.
솔저 76 작전을 시작한다.
아, 진짜 뭐냐 유성형이 왜 이렇게 말이 많냐.
야, 니 여자친구가, 아, 니 여자친구가 알잖아, 그거. 어?
솔저형 게임에 집중 안 하고 있네. 와, 내 궁.
오른쪽 토르. 심해 뒤에. 심해 개피. 심해 개피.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아, 힐 좀 줘라. 루시우 혼자 다니지 말고.
와, 야, 우리 애들 다 어디 갔냐 이거? 딜 넣는 거요?
제가 찾아볼게요.
아, 메이가 던지는 건가?
디바 개피, 디바. 갔다, 디바 갔다.
여긴 다 현지인 애들인가?
나이스.
남은 시간
모두 함께 싸웁시다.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. 화물을 공유하십시오.
정면에 겐지. 아, 진짜, 씨.
저희 한조처럼 멘탈 약한 애가 문제야.
전술전을
<laughs>
여러분의 수호천사가
또 죽여네.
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존나 재미없네. 아씨,
아,
뭐하지?
메르시 좋다야. 메르시. <laughs>
명 동시 처치.
뭐하지?
메르시. 딜러는 차고 넘쳐.
비스트? Heal, heal, heal!
<laughs> 야, 어디로 간 거야?
어? 맥크리, 맥크리, 맥크리 사운드. 위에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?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어떻게 하는 거였지? 힐하는 거?
아, 나 저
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시프트가 점프하면 올라가는 거지?
디바궁에 저렇게 됐네.
더 나온다고? 시프트 다음에 E? E가 뭔데?
팀스님 안녕하세요.
그게 뭐냐고.
안녕하세요. 아, 킬덱 관리하라고. 자꾸 죽지마. 자꾸.
야, 이거 왜 이렇게 약해? 이사요?
두피 약하지.
이거.
아,
아이씨.
구슬 모으고 있네 저게. 씨.
시프트 누르고,
구슬을 모으고 있어야. 구슬을 모으고 있어 그냥. 와, 씨.
시프트 다음에 E 안 되잖아.
이게 바닥을 보면은 이게 바닥을 이게
남은 시간
어, 뭐야.
뜨잖아.
야, 왜 이렇게 많아 이거.
아까 그러니까 그래서
어.
야, 그런 건 빠데에서 연습 좀 해.
파란색
아, 나.
그 다음 E 누르는 거야? 시프트 다음에?
그러니까 shift 딱 쓰잖아.
야, 이거 빠데 아닌데 빠데에서 연습한 걸 여기서 하고 앉았다.
바닥을 보면은 이렇게 파란색 이렇게 보여.
아, 이런 애들 수두룩하다니까.
거기로 떨어지는 거야?
그거 했을 때 E 눌러야 되는데
빠데에서 연습을 해봐야 뭐 스킬이나 뭐 이런 거 좀 알아야 되는데 그냥 해보는 건 좋다 이거야.
이거 주먹 공격은 그냥 하는 게 아니야, 그럼?
차갖고 데스만 쌓이느니.
주먹 공격. 이거.
아니 그거는 딸 수 있는데
모두 함께 싸웁시다.
아, 씨발, 존나 약해.
아, 빨리 밀어.
디바.
아유, 저것도 게임을 안 하니까. 분명히 게임을 안 해, 여기서 지금. 그런데 신기한 건 밀었다는 거?
오, 디바 개쎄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종료. 점수 2대 0. 공수 변경.
뭐 어떻게 해줄게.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아, 정크.
저도 원챔이라. 어? 원챔이야. 딴 걸 못해. 마우스 올려봐. 14시간째라고.
원챔인데 왜 이렇게 못해?
<laughs> 피드의 관리는 좀 나아졌나?
얘들아, 왜 픽을 왜 이따구로 하는 거야?
<laughs> 왜 이따구로 하는 걸까? 게임하면서 팀보 플레이 하셨나요? 그럼 팀보 플레이 했지.
기다리기 지쳐.
문병기님 못 보셨구나. 방금 전까지 계속 팀보 했어요. 팀보 플레이 내내 했어.
뭘 꿈을 대는 거냐?
팀보 플레이 했어 지금. 팀보 플레이 내내 했어.
적의 공격까지 30초.
한조 맥크리로 경쟁전에서 연습하시다면 디바만 패는 최고죠. 차라리 궁이나 빨리 채우는 게 좋으니까. 야, 29시간을 하는 정크가 있어.
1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내 눈으로
거점이 공격받고 있다.
내
화끈하게 맞이해주자.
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.
와, 트레라니. 오, 이게 뭐야?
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.
와, 어떻게 봤지?
일어나 볼까?
한조 여기서 이러고 있고.
거점을 잃었습니다. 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이게 또 유리하니까 그냥 게임 픽을 막 하는 거야.
모두 함께 싸웁시다.
아, 저 메르시 막 날라다니다 발키리 쓰고.
영웅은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.
와, 뒤에서. 와! 야, 메르시 권총이 죽은 거였어?
아직 멀었어.
솔저를 해달라고? 내가 왜 솔저를 해야 되는 건지 육하 원칙에 의해서 얘기를 해봐봐.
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습니다.
이렇게 되면 이제 멘탈 터져갖고 흐름 끊겨갖고 못해.
사냥 은밀하게 덫을 놓습니다.
와, 못 잘랐어. 이걸 나 혼자 비비고 있으니.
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아, 나 혼자 비비고 있어야 돼. 아, 애들이
내가 쉽게 꺼져줄 줄 알아?
열심히 하는 애들이 아니어서 말린 것 같다, 내가 보기엔. 저 원종이 저것도 저 씨. 아, 진짜 귀찮아. 귀찮아. 아, 오늘은 애들이 좀 수준이 안 좋네요. 왜 뭐냐 이거. 와, 안에 들어와서 막 따로 노는데? 탱도 없고 쟁도 없고.
그 인사 한번 험하시네. <laughs>
내 트레일러는 저쪽에 있다. 멍청한 녀석.
시간 좀 벌지.
와, 맥크리 바스 센스 있게 방벽 딱 쓰고 방벽 씌워지니까 뿅 하면서 뛰면서 똥똥똥 쏘는 거야. 방벽 상태에서 때리냐니. 내가 때릴 수가 없었어. 그런가? 2층에 가서 프리 딜 할까? 아, 근데 맥크리 있어가지고 어쩔지 모르겠네. 맥크리가 혼자 게임 다해. 내가 보기엔. 그런가?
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.
아, 메르시밖에 못 잘랐어.
꼼짝 말라. 오, 예술인데.
그러네. 2층에서 프리 딜하기 좋은 곳이었네. 아, 그 생각을 못했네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 전투는
자리야 때문에
앞으로 나오시지.
석양 궁까지 다 썼는데. 인자 와서 정신 차리고 게임을 하는 걸까? 붙을 게 없으니까. 아, 이게 질판은 아니었는데.
최고의 플레이.
질판은 아니었는데. 아, 4연승 깨진 게 좀 아깝다.
동시 처치.
아니, 얘가 아까 딴 얘기하고 막 그럴 때 여유가 있어서 딴 얘기하는 건 줄 알았더니 여유도 없는데 지금 딴 얘기하다가 지금 이렇게 된 거요? 아유, 아유.